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수득한 세포를 파쇄하고 그리고 1차 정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E. coli 안쪽에 protein A를 생산할 수 있는 DNA를 도입하고, 지난 시간에 kanamycin selection을 거쳐 소량 배양 그리고 대량 200ml 배양을 한 후에 cell을 harvest 해두고 냉동고에 넣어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음 스텝은 다음과 같은 형태로 세포를 sonication에 의해서 파쇄를 하고, 그래서 그러면 이제 cell이 터지겠죠. cell이 터진 상황에서 나오는 protein A를 His-tag 정제를 통해서 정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스텝은 이거고요. 그 다음 스텝은 이제 그 정제된 최초로 정제된 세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제된 protein A를 통해서 분석 평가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의 목적은 세포 수확 후 냉장 보관한 protein A 발현 세포를 sonication의 방법을 이용하여 파쇄하는 방법이다. 즉 파쇄하는 이유는 protein A가 대장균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세포를 깨뜨려서 protein A를 외부로 방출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cell down을 하면 protein A가 상등액에 녹아 있겠죠. 이제 걔들을 나중에 정제를 하게 됩니다. 세포 파쇄를 통한 cell lysate 내에 있는 protein A를 정제하기 위해 니켈 NTA 기반의 친화도 크로마토그래피를 수행하여 단백질을 정제한다. 가 이번 시간에 두 가지 목표가 되겠습니다. 재조합 단백질의 발현은 단백질 공학 기법으로 제작된 단백질 유전자를 이용하여 단백질을 생산하는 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상위 공정, 하위 공정. 상위 공정은 지금까지가 상위 공정이 되겠죠. 목적 유전자를 넣은 세포에 형질 전환하고 목적 세포를 넣은 다음에 세포를 기르고, 이를 통하여 뭐 여러분들은 IPTG로 대량 생산하게끔 발현까지 하였습니다. 이게 보통 상위 공정이고요. 하위 공정은 그 발현된 유전자에서 단백질이 생성됐을 거잖아요. 얘들을 파쇄하고 분리하고 정제하는 과정이 하위 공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굳이 두 가지로 나누자면 세포를 키우는 데까지가 상위 공정이고, 그 위에 세포를 깨고 정제하고 분리하는 과정이 하위 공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실험은 지금까지가 상위 공정이고 다음부터는 하위 공정이 되겠죠.
그럼 세포 파쇄, 세포 내 단백질 발현 시 수행되는 하위 공정 단계로서 세포 내 목적 단백질이 손상받지 않도록 세포를 파쇄하는 것이 중요함. 화학적 방식과 생물학적 방식 그리고 물리적 방식이 있는데요. 물리적 방식이 가장 좋고 화학적 방식이 그 다음 생물학적 방식이 그 다음입니다. 이 순서로 선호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좀 앞쪽에 있는 것이 좀 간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hemical 방식, chemical method는 세포를 파쇄할 수 있는 계면 활성제, detergent를 처리하여 단백질의 변성을 막기 위해 mild한 detergent를 사용하고 얘들이 이제 세포 벽면을 터뜨리겠죠. 그러면서 이제 세포가 깨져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적 단백질이 안정한 경우는 유기용매나 pH가 높은 용액을 처리하는 방법 또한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사용하지 않을 방법이고요. 생물학적 방식은 세포벽을 파쇄할 수 있는 효소로 처리하는 겁니다. 보통 뭐 그람 음성균 같은 경우는 lysozyme, 그리고 그람 양성균 같은 경우는 lysozyme에다가 ETT를 사용하게 됩니다. 효모나 기타 균류는 glucanase, mannanase, chitinase 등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식물의 경우는 셀룰로즈를 사용하여 생물학적 방식을 통해 세포를 파쇄하기도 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 enzyme들이, 이 단백질 enzyme들 자체가 비용이 비쌉니다. 만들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protein A 만드는 것도 아주 비싸기 때문에 실제 항체를 생산하는 공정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험실에서 뭐 필요할 때 항체를 정제할 때는 주로 많이 사용하긴 하지만 protein A를 큰 대량 공정에서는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그 enzyme을 만드는 자체의 비용이 또 많이 들기 때문에 보통 대량 공정, 뭐 공장이나 제약 공장이나 이런 곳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또한 생물학적 방식 또한 이런 enzyme들이 아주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만들기도 힘들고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얘들을 주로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조금 전에 생물학적 방식이 가장 선호되지 않는 방법이라고 한 이유가 아마 이 enzyme들의 가격 때문이지 않을까, 예, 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그리고 효소를 사용하고 나면 추후에 사용한 효소도 그대로 cell lysate에 남아 있을 거잖아요. 그죠? Cell lysis를 하고 끝나고 나서 cell의 그 debris를 다운시키고 그 물속, 즉 그 수용액 상태로 녹아 있는 곳에 녹아 있는 것을 cell lysate라고 할 거고, 그 cell lysate 안에는 뭐 단백질도 있을 거고 뭐 RNA, DNA도 있겠죠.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protein A, 즉 단백질, 내가 목적하는 단백질을 분리해내는 걸 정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만약에 효소를 통한 생물학적 방식을 통해서 깬다 그러면 다시 이 효소 또한 단백질이잖아요. 그래서 이 효소를 목적 단백질과 분리하는 데도 또 돈이 들어가고 번거로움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생물학적 방식은 많이 선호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물리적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고, 뭐 유리구슬을 통해 가지고 유리구슬이 자기들끼리 부닥치면서 cell을 깨는 게 있고요. 압력을 아주 높게 해서 터트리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뭐 충돌을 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사용할 거는 이 방법 등은 아닙니다. 반복적인 결빙과 해빙, freezing and thawing을 통해서 또는 삼투압을 통해서, 삼투압 충격을 통해서 터트리거나, 그리고 초음파, 우리가 사용할 초음파, sonicator, 지금 여기 그림상에는 없는데 sonicator를 사용하거나 액상 분쇄기, wet mill, 그리고 고압 균질기, 압력을 높여서 터트리는 방법, 그리고 미세 유동체에 의해서 충돌을 시켜서 터트리는 방법이 있지만 우리는 가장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초음파를 통해서 cell을 분리하고 cell을 깨뜨리게 됩니다. 자, 그림이 간단한데 조금 후에 제가 그 sonicator를 보여드릴 건데요. 그 팁 끝에서 그 sonicator가 아주 미세한 진동이 지직 일어나고 지직하는 소리가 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진동을 받아가지고 cell이 깨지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마 실험할 때 보면 대략적으로 어떻게 깨지는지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겁니다. 크로마토그래피, 이제 정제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크로마토그래피는 모든 화학 분야, 생물학 분야에서 특정한 물질을 분리할 때 사용이 됩니다. 제가 아마 여러분들이 뭐 바이오 분석 기기학 등에서 다시 배우게 될 내용인데요. 시료의 혼합액을 이동상과 함께 고정상에 흘러보내면 시료의 특성에 따라 통과하는 속도가 다름을 이용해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우리가 cell lysate 안에 DNA도 있고 단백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단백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걔들을 넣어주게 되면 얘들이 이 정지상에 binding하는 affinity가 달라집니다. 만약에 정지상의 affinity가 정지상과 binding하는 affinity가 높으면 천천히 내려올 거고, 여기 진한 녹색처럼. 근데 affinity가 적으면 빨리빨리 물 따라 내려가겠죠. 물이 흘러가는 속도에 따라서 내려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이렇게 연한 녹색이 더 빨리 elution이 됩니다. 이렇게 정지상과 내가 넣어준 샘플상에 들어있는 각각의 물질들이 서로의 interaction에 따라서 elution 되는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이렇게 맨 아래 그림처럼 분리하는 걸 우리가 chromatogramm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크로마토그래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동상은 단백질이 존재하는 세포 파쇄, 우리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깬 cell lysate가 되겠죠. 그리고 그 안에다 염이 있는 완충액이 조금 들어있을 겁니다. 고정상은 column 안에 들어있는 움직이지 않는 레진, 그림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비드같이 생겼던, 그러니까 흰색 또는 약간 옅은 파란색으로 된 것들이 고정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고정상에는 아주 작은 chemical들이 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 chemical에 따라서 또 고정상의 종류가 달라지고 크로마토그래피의 그 뭐지 binding하는 affinity가 또 각각의 물질과 달라지기 때문에 이 고정상을 다른 걸로 만들어서 다른 걸 사용해서 분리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고정상이 달라지는 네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dsorption partition은 이제 고정상과 우리의 물질들이, 우리가 분리하려는 물질들이 hydrophilic한 물질은 hydrophilic한 물질과 잘 붙고 hydrophobic한 물질은 hydrophobic한 물질과 잘 붙는다. 이 개념으로 분리를 하는 겁니다. 즉 고정상이 hydrophobic하면 hydrophobic한 물질은 뒤에 elution 되겠죠. 왜냐하면 hydrophobic한 물질과 hydrophobic한 고정상이 잘 붙기 때문에. 반대로 hydrophilic한 애가 고정상이면 hydrophobic한 애들은 빨리 나올 거고 hydrophilic한 애들은 뒤에 나오겠죠. 이게 이제 이것들을 설명하는 게 absorption partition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ion exchange는 좀 더 심하게 뭐 hydrophobic, hydrophilic이 아니라 이온 플러스 charge가 마이너스 charge를 당기고 플러스 charge를 밀어내고 이런 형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size exclusion은 이렇게 이제 그 레진 고정상 안에 구멍이 hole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조그만 hole들이 있는데 사이즈에 따라서 조그만 사이즈의 물질들은 이 hole 사이로 옮겨갈 수가 있지만, 이동할 수 있지만 큰 애들은 hole 사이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큰 애들이 뭔가 그 이동하는 속도, 이동하는 거리가 짧아져서 빨리 elution 되고요. 작은 애들은 이 hole hole 사이로 아주 긴 거리를 이동하기 때문에 늦게 elution이 됩니다. 즉 크로마토그래피는, 그러니까 SEC, size exclusion chromatography는 큰 놈은 빨리 나오고 작은 놈은 적게 나온다. 왜? 작은 놈은 레진 안에 hole을 따라 이동할 수 있는 경로가 훨씬 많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큰 애들은 빨리, 작은 애들은 늦게 나온다는 형태의 크로마토그래피입니다. Affinity chromatography는 여러분들 가장 간단하게 항체 항원 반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고정상에다가 항체를 달아두고 그 항체에 맞는 단백질만 binding하고 나머지는 버리고 다시 그 항체에 binding하는 항원, 즉 antigen을 수득할 수 있겠죠. 이러한 것들을 affinity chromatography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affinity chromatography고요. 그리고 목적하는 단백질과 결합하는 물질을 레진에 붙여서 단백질과 물질 간의 친화도를 이용하여 단백질을 정제하는 방법. 제가 affinity chromatography의 가장 대표적인 걸 항원 항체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또 다른 서로 잘 붙는 애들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밑에 보면 뭐 His-tag, GST tag, 뭐 c-Myc tag, FLAG tag, HA tag. 근데 우리는 His-tag을 사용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가장 가격이 싸고 가장 많이 사용되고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거라 이걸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protein A를 생산했지만 그 protein A 끝에 His-tag, 즉 히스티딘이 6개 달려 있습니다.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protein A에다가 끝에다가 His-tag을 6개 달아둡니다. C terminal 또는 N 터미널에. 그래서 이제 얘들을 통해 가지고 binding해서 어떤 니켈과 이 His-tag이 아주 binding을 잘하기 때문에 얘들을 붙이고 나머지는 다 버리고, 그리고 나중에 elution을 하게 되면 이 His-tag이 붙은 protein A만 정제를 할 수 있게 되겠죠. 이걸 이번 시간에 두 번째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니켈 nitro triacetic acid chromatography입니다. 즉 다시 보면 이게 지금 니켈, 이게 레진이고요. 그림상에서 왼쪽에 있는 거 보면 회색 구모양이 레진이고, 그리고 이러한 형태로 레진 끝에 chemistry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끝에 니켈이 달려 있고요. 그러면 His-tag이 달려 있는 이 histidine이 다음과 같이 반응을 하게 돼서 아주 타이트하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물질들은 이렇게 반응을 못하고 그냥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반응 못하고 그냥 내려가게 됩니다. 씻어주면 반응이 타이트하지 않게 다른 물질들은 타이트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이 histidine이 붙어있는 얘들만 타이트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럼 다른 애들은 버릴 수 있고 이 histidine이 달려있는, His-tag이 달려있는 애들만 우리가 정제할 수 있겠죠. 그럼 나중에 배위결합 구조로 니켈 2 플러스 이온과 니켈 2 플러스를 사용하여 니켈 NTA라고 하고, 얘들이 이제 다음과 같은 구조, 그림상에서 왼쪽과 같은 구조가 되고, 이제 다음에 그러면 elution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histidine과 유사한 구조를 가진 imidazole의 농도를 높여주게 되면 이 지금 histidine 두 개 붙은 거랑 얘들이 imidazole과 경쟁하게 되겠죠. 그래서 imidazole이 이쪽에 붙게 되면 이 histidine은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protein이 정제가 되게 됩니다. 다시 오른쪽 그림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니켈 NTA가 있고 protein His-tag이 이렇게 붙습니다. 붙게 되고, 붙은 다음에 imidazole을 많이 넣어주게 되면 이 imidazole이 니켈 NTA와 binding하게 됨으로써 이 His-tag이 달린 protein A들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얘들을 수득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정제하는 게 이번 시간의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뭐 다른 건 다 준비할 필요 없고요. 다 제가 준비해 줄 거고, sonicator 그리고 레진 holder, 니켈 NTA 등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다음과 같이 실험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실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포 수확을 통해서 확보한 세포 파쇄용 버퍼를 적당히 넣어준다. Lysis buffer, 그러니까 PBS는 제가 드릴 건데 이 PBS를 넣어주는데, 지금 그러면 1리터 배양액 기준 25ml잖아요. 그럼 우리는 얼마나 해야 될까요? 5ml 해야 되겠죠? 그죠? 우리는 200ml 키웠으니까. 그리고 vortexing을 통해 세포가 응어리지지 않은 채 lysis buffer에 푼다. Lysis buffer 안에서 세포가 다 풀어지게끔 해주고, 그리고 이제 sonication은 다음과 같이 파워 20%, 2 second, 5 second, 그리고 4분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쭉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거는 이제 세팅을 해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ON만 누르면 되고요. Sonication 직전에 protein A가 단백질 가수분해 효소에 의해 망가지지 않도록 단백질 가수분해 효소 저해제를 첨가합니다만, 여러분들은 이걸 첨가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게 여러분들 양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첨가하지 않고, B는 첨가하지 않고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sonication이 완료된 후 세포 용액을 원심분리하여 상청액과 불용성 물질, pellet, 즉 debris, cell membrane 같은 debris를 불용성 물질이라고 하고 얘들을 통해서 없애줍니다. 다음과 같이 20분, 4도씨 20분 동안 400, 4000 rpm에서 돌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물질과 상청액과 cell lysate가 분리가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우리가 5ml 정도 넣었잖아요. 그죠? 이 중에서 500 마이크로리터, 결국에는 이렇게 하고 나면 5ml에서 조금 모자란 형태가 될 겁니다. 한 4.5ml 정도로 예상하는데 그 중에 500 마이크로리터는 다르게 분주하고 나머지 4리터도 여러 개, 한 5, 6개로, 5개 정도로 분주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실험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험은 이번에 할 실험은 다음과 같이 cell lysis하고 그리고 정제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이 정제는 크로마토그래피 다음과 같은 방법에 따라서 쭉 진행하면 될 겁니다. 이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서 실험 시간에 그대로 제가 한번 보여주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